인천 동원체육관입니다. 하나원큐 이천십구 이천이십 여자 프로농구 삼 라운드 맞대결입니다. 인천 신한은행 에스버드와 청주 케이비스타즈의 경기 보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캐스터 강성철입니다. 오늘 이 경기 정은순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신한은행 에스버드는 오늘 홈에서 경기를 갖습니다. 김이슬, 한채진, 김단비, 한엄지, 스미스 선수가 베스트파이브로 먼저 출전하겠습니다. 자, 오늘 원정을 떠나온 케이비스타즈의 베스트파이브입니다. 심성영, 염윤아, 강아정, 김민정, 쏜튼 선수가 오늘 베스트파이브로 출전했습니다. 한채진 들어가 봅니다. 외곽 쪽에 김이슬이 쏩니다. 석점 들어갑니다.
아, 네.
심성영 코너 쪽 빼주고요. 벤치 동작 이후에 염윤아가 쏩니다. 득점되지 않습니다. 한엄지. 자, 스미스가 안쪽에 자리 잡고 있는데요. 코너 쪽으로 보내줍니다. 한채진. 다시 외곽 김단비 들어가서 쏩니다.
아, 네. 열렸어요.
아래쪽 리바운드하는 과정인데요. 강아정입니다. 베이스라인 쪽.
아, 파울이 많네요. 벌써 두 개를 써버리는 김단비 선수예요.
네. 예. 들어가다가 빼주는데요. 김이슬이 다시 한번 석점을 던져봤습니다. 들어가지 않고요. 쏜튼이 방향 돌면서 상대 골대 쪽으로 달려갑니다.
네, 손튼 선수가
쏜튼! 직접 마무리 짓습니다. 심성영. 스크린 이용해서 오른쪽 더 깊숙한 지점까지 들어갑니다. 골밑 쪽에서 득점입니다.
아, 네.
상대 반칙까지. 심성영입니다.
미스매치가 지금 잘 만들어, 미스매치를 잘 만들어 놓고도 이용을 못하고 있는 신한은행의 플레이가 두 개 연속 보여졌습니다.
그러네요. 뒤로 전달. 자, 스미스가 멀찌감치 나와 있는 상황인데요.
네, 시간을 확인을 해야죠.
김이슬이 던집니다.
아,
석점 들어갑니다. 쏜튼이 확실히 지금 박지수가 있을 때와 없을 때 좀 부담을 많이 느낄 것 같은데요. 완전히 뚫렸습니다. 골밑 쪽에 스미스 실패. 다시 잡아서 집어넣습니다. 상대 반칙까지.
네, 이거는
리바운드, 공격 리바운드 하나 들어가면서 <laughs> 리바운드도 추가했고 득점 그리고 보너스 one shot까지. 상대 반칙도 여기서 발생을 하게 되었습니다. 엘라나 스미스 승리하지 못하고 있는 팀이 바로 케이비스타즈인데요.
아, 그렇군요.
네.
네, 스크린 이후에 와, 이거는
안쪽에 한엄지! 이 베스트파이브의 한 자리를 굳혀나가고 있습니다. 염윤아 맞받아칩니다. 점수는 십삼 대 십삼 동점. 염윤아 선수도 지금 삼 라운드 본인의 재기량을 찾아가는 모습이고요. 한채진이 떨어지면서 집어넣었습니다.
네, 스미스 선수 잘 뛰어주고 있습니다.
네, 이번엔 상대편의 한채진 쓰리포인트! 그리고 신한은행의 성적도 더 올라가고 있고요.
맞습니다.
스미스 세 명 수비 사이 빼줍니다. 그리고 외곽 쪽 나왔습니다. 김이슬 이번에 석점까지 일 쿼터에만 세 방입니다.
세 개. 분명히 체력적인 부분에 위축이 되고 힘든 것은 보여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또
네. 그대로 한채진 들어갑니다.
그대로 볼이 흘러나갔습니다. 공격 기회가 바뀝니다.
자, 쓴 웃음으로 보여지네요.
네, 남은 시간 육 초, 오 초, 사 초. 김단비 성공!
네, 아주 자유자재로 원하는 대로 플레이가 코트장에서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 신한은행입니다.
이 황미우 선수가 최근에 기용이 되면서 이 석점 슛도 있고, 아, 슛에 대한 정확도가 있는 선수인데 그대로 곧바로 두 점을 올려놨습니다.
그렇습니다.
한엄지 골밑까지 접근 올려놨습니다.
아, 네.
집어넣습니다. 강아정 빼주고요. 아, 이 패스가 잘 들어갔다면 득점으로 연결됐을 텐데요.
그렇, 네, 그렇습니다. 완전 오픈상, 오픈 득점을 놓친 케이비가 또 쉬운 득점을 허용할 위기에 처해 있네요.
황미우가 석점을 겨냥해서 집어넣습니다.
네, 대단하네요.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속공 상황이었기 때문에 아, 외곽이 들어갈까 의구심이 들었습니다만 의구심을 지워내는 석점이었습니다. 코너 쪽 한엄지 베이스라인 선택합니다. 대각선. 자, 비었는데요. 김아름이 쏩니다. 들어갑니다. 쓰리 포인트. 자, 득점의 루트를 찾지 못하고 있는 케이비스타즈인데요. 강아정이 이동해서 쏩니다.
지도자의 역할이 크게 작용을 하는 거로 느껴집니다.
그렇군요. 다시 한번 쓰리 포인트! 한 점 차의 승리 이후에 분위기를 완전히 탔군요. 반면에 지금 신한은행의 외곽은 들어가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 지금 케이비스타즈의 외곽이 안 들어갔고요. 지금 신한은행의 외곽 슛을 과연 어떻게 방어해야 될지. 이번엔 한엄지인데요. 이번에도 들어갑니다. 아홉 개째 석점을 꽂아넣고 있는 전반입니다. 강아정이 맞받아칩니다.
저 지도력을 보고 있는 게 아니라 매겨 매 팀 어려운 팀들을 맡아서 저렇게 다르게 지도를 하고 있었, 있습니다.
예. 예. 그러면서 새로운 선수들을 발굴해내고 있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돌아나왔던 김아름입니다. 베이스라인 쪽 파고드는데요. 살짝 빼주고요. 이걸 받아먹습니다. 황미우. 골밑 쪽에서의 패스, 외곽 찬스 던집니다. 석점 들어가지 않고요. 리바운드 김아름입니다. 가로채기 시도 박지은.
네, 이런 부분을 이렇게 지금 실수를 득점으로 연결을 해야 합니다.
예. 강아정의 석점!
그렇죠.
케이비스타즈도 석점이 있습니다. 자칫 더 벌어질 수 있는 상황인데요.
캐치 잘했고요. 석점 플레이로.
김현희의 골밑 득점까지! 오늘 가드부터 센터까지 이 쿼터에 신한은행은 모든 선수들이 점수를 올려줍니다. 젊은 선수들이 벌려놨다는 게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자유투까지 석점 플레이를 만들어냅니다. 김현희.
네, 움직여줘야 됩니다.
김현희. 안으로 뚫고 들어갑니다. 골밑까지 마무리 짓는 김현희.
아, 네. 그래서 네, 그래서 뛰어들어가지 않고 지금 지켜보고 있습니다.
한엄지 선수요. 네. 예. 최희진의 쓰리 포인트!
그렇습니다. 분위기를 이렇게
시간을 흘려보내는데요.
주고받았습니다. 박미호! 이번엔 어떨까요? 이번엔 들어가지 않습니다.
참 배짱이 대단하네요.
네. 이, 이 초 남았습니다. 그대로 염윤아의 슛 들어가지 않습니다. 이렇게 전반 종료 오십일 대 삼십. 전반에만 지금 오십이 득점을 올린 신한은행 에스버드입니다.
네.
강아정입니다. 심성영. 바운드 패스 연결 염윤아. 다시 쏜튼에게 돌아오고요. 스미스를 상대 파고들다가 골밑 득점입니다. 스미스의 스크린 안으로 넣지 못했습니다. 외곽 쪽 한엄지 오픈 찬스 들어가지 않습니다.
네.
리바운드 쏜튼.
지금 이경훈 선수가 스미스한테, 스미스 선수한테 수비를 다 몰아놓은 다음에 정확하게 패스했는데 골과 연결되지 않았고요.
예, 아, 이 쏜튼이 드리블로 나옵니다. 심성영 쪽으로 줍니다. 안쪽에 쏜튼 외곽 김민정 더 다가갔고요.
열렸습니다.
좋은 찬스를 찾고 있는데 던지지 않았습니다.
네, 네.
남은 시간 이 초, 일 초. Shot clock에 걸렸습니다.
그러니까요. 김민정 선수가 왜 던지지 않았을까요?
자, 스미스가 나와서 받고요. 안으로 들어가는데요. 공격 제한 시간 사 초.
아우, 잘 뺐어요.
안쪽에서 김이슬, 심성영 쏩니다. 석점 들어갑니다.
도와주고 있습니다.
다시 쏜튼 외곽 최희진 라인 밟았습니다. 옆줄을 밟았습니다. 자, 빈 공간 쪽으로 잘 보내줍니다. 한채진
아, 발 잘 뺐죠.
따돌리고 득점 성공시킵니다. 상대 반칙까지 얻어냅니다. 최희진 선수를 잘 따돌렸고요. 아, 피벗 플레이.
마무리를 한 한채진 선수인데요.
그 골이 결승골이었어요.
네. 아, 네.
길게 한 번에 한채진 쪽으로 득점 성공.
아, 석점 슛 빠져.
스미스가 석점을 시도 안 들어가네요. 다시 잡아서 한엄지 putback 득점입니다. 육십칠 대 사십육. 쏜튼. 자, 이번에도 스미스가 뺏는 수비 하는데요.
손튼 선수를 수비를 잘하고 있네요.
네, 그러네요. 반대쪽 김이슬 짧은 패스로 연결. 골밑슛. 쏜튼도 열어주고요. 외곽 쏩니다. 들어갑니다. 쓰리포인트 최희진. 아이솔레이션일까요? 김단비가 일 대일을 하는데요. 오른쪽 돌면서 올려놓습니다. 작전이 그대로 들어맞았군요.
그렇습니다.
김연아, 염윤아, 남은시간 이 초 쏩니다.
이렇게 삼 쿼터 종료, 칠십일 대 사십구.
줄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했는데 벌어지, 좁히지는 못했어요.
네. 가로채기 한엄지, 가로채기에 이어서 레이업으로 마무리 짓습니다.
거기다가 첫 공격을
갈 길 바쁜 케이비스타즈인데요. 심성영이 쏩니다. 석점 들어갑니다. 강아정 탑으로 연결. 최진이 날립니다. 석점 들어갑니다. 스미스의 가로채기 탑으로 연결. 최진 쓰리포인트. 석점 세 방이 사 쿼터에 터지는 케이비스타즈입니다. 염윤아, 쏜튼 블락슛 막아냅니다.
아, 네, 잘 스크린을 하는 척하다가 김단비 선수가 매치를 했을 때 이건 공격 찬스다라고 생각을 하고 공격을 하긴 했지만 성공을 하지 못했고요.
예. 네, 볼 나왔습니다.
네, 열린 상태에서
한채진의 외곽 들어갑니다. 쓰리포인트 한채진. 심성영의 쓰리포인트. 안쪽에 쏜튼. 자, 스미스 반대쪽으로
지시를 하게끔 내버려두지 말고 좀 불편하게 적극적으로 올라붙었으면 좋겠습니다.
너룩 패스 김단비 쪽으로 보내줍니다.
그러니까 저렇게 앞을 훤히 다 보고.
최희진의 두 점 들어가지 않네요. 썬튼이 빼줍니다. 가로채기 황미호 빼줍니다. 그리고 김아름 레이업 성공. 리바운드 김아름. 자, 이제 시간을 흘려보낼 텐데요. 오늘 경기는 이렇게 마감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에 슛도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팔십육 대 육십오로 신한은행 에스버드가 케이비스타즈에게 승리를 거둡니다.